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끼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오! 허당 허당.
맛봐볼까? 허당끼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오! 허당 허당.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끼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오! 허당 허당.
맛봐볼까? 허당끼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오! 허당 허당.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끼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오! 허당 허당.
맛봐볼까? 허당끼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칭찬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순수하고 담백하게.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엉망진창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맛봐볼까? 허당기가 있어요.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 제가 춤을 추면 온몸에 막 힘이 들어가지고. 보실래요? 하다가 착!
엉망진창이네요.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 착착착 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돼가지고.
오! 허당, 허당.
이게 무슨 입덕 포인트야?